단 한 문장이었다. 그 한마디에 정동원의 눈빛이 바뀌고 전국 팬들이 울었다. 형 덕분에 자존감이 올라가고 힘이 납니다. 평범한 캠핑처럼 보였지만 그 속엔 상처받은 청춘의 진심과 형이라는 이름의 위로가 담겨 있었다. 그리고 임영웅이 꺼낸 단 하나의 조언? 비교하지 마. 그 순간 우리 모두는 멈췄다. 도대체 이 캠핑 영상에 어떤 대화가 오갔기에 사람들의 인생을 바꾸는 울림이 되었을까? 임영웅과 정동원 두 사람의 캠핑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대중의 눈과 귀는 단박에 그 영상에 사로잡혔다. 단순한 예능 콘텐츠나 일상 브이로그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남자의 성장기이자 한 남자의 조언서였고 동시에 우리 모두의 삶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진심의 기록이었다. 음악을 넘어 인생의 깊이를 나누는 두 사람의 대화는 화면을 통해 전달되기에는 너무나 진실하고 너무나 따뜻했다. 그리고 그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단 하나의 키워드가 있었다. 비교 금지. 이 짧고도 강력한 메시지는 지금 대한민국을 울리고 있다. 정동원, 그는 더 이상 어린 소년이 아니었다. 2007년생, 만 18세. 이제는 정동원 군이라는 호칭이 어색해질 만큼 말과 생각, 태도까지도 성숙해졌음을 느낄 수 있었다. 캠핑 영상 속에서 그는 멋있는 남자가 되고 싶다고 솔직히 고백했다. 하지만 이 고백은 단순히 외형적 이미지에 대한 갈망이 아니라 자신을 둘러싼 대중의 이미지와 기대 사이에서 오는 갈등과 싸움이었다. 어린 시절 미스터트롯의 천지소년으로 기억되며 일찍이 국민적 사랑을 받은 그는 오히려 그때의 이미지에서 벗어나는 것이 가장 큰 숙제였다. 이에 대해 임영웅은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너무 멋있는 남자가 되려고 애쓰지 마. 그냥 평소처럼 운동하고 노력하다 보면 어린 이미지에서 자연스럽게 벗어나게 돼. 마치 친형이 친동생에게 들려주는 인생 조언 같았다. 아니, 그것은 단순한 조언을 넘어 마치 시간의 저편에서 건너온 한 사람의 성장의 기록이었다. 임영웅 역시 무명 시절부터 스타덤에 오르기까지 수많은 비교와 시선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모든 경험을 담아 지금 이 순간 그는 정동원에게 단 한마디를 남겼다. 비교하지 마. 전문가들은 이 메시지를 두고 이렇게 평가한다. 정신과 전문의 김태훈 박사는 현대 청소년과 청년들이 가장 고통받는 이유 중 하나가 끊임없는 비교와 경쟁이라며 임영웅의 비교 금지 발언은 단순한 감성의 언어가 아니라 현대 사회를 향한 깊은 통찰이라고 말했다. 실제로 행복의 조건이라는 심리학 서적에서도 비교는 불행의 씨앗이라고 정의된다.
행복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상대적인 평가에서 자유로울 때 시작된다는 것이다. 임영웅의 조언은 정동원 개인을 향한 것이기도 하지만 팬들에게, 그리고 이 사회에 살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향한 철학적 선언이었다. 정동원은 영상 속에서 형 덕분에 자존감이 올라갔다. 자신감도 생겼다고 고백했다. 그 말 한마디는 진심이었다. 그는 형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위로받고 다시금 용기를 얻는다. 형은 5번 건드리면 한 번 정도 긁힌다. 다 받아준다. 그래서 자꾸 도전하고 싶어진다. 이 말 속에는 단순한 장난 이상의 의미가 있다. 임영웅이 가진 인간적인 그릇의 크기, 형이라는 존재의 너그러움, 그리고 서로 간의 신뢰가 고스란히 담겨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캠핑 영상이 아니다. 그것은 두 사람이 서로를 마주보고 세상과 자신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하는 철학의 장이었다. 특히 임영웅은 매일 아침 카페에서 1시간씩 자신에게 집중하며 몰입하는 습관을 들였다고 밝혔다. 그 시간을 통해 그는 자신을 되돌아보고 가사를 쓰는 데에도 도움을 받는다고 했다. 그리고 정동원에게도 말했다. 군대 가면 책 많이 읽어. 자신에게 몰입하는 시간이 중요해. 이런 조언 하나하나가 단지 형의 훈계가 아니라 살아있는 지혜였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한 네티즌은 이 영상 보고 눈물이 났다. 진짜 형제처럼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모습에 감동받았다고 전했고, 또 다른 팬은 정동원이 지금까지 살아온 무게와 임영웅이 보여주는 따뜻함이 너무 잘 어우러졌다. 우리 모두가 들어야 할 이야기다라고 평했다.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임영웅, 그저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진짜 인생 멘토, 정동원, 너는 이미 멋있는 남자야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언론 또한 이번 영상을 집중 조명하고 있다. 연예 매체 스포엔터는 형 때문에 자존감이 올라갔다는 정동원의 발언은 청춘의 모든 고민을 상징하는 표현이다. 임영웅은 단순한 조언자가 아니라 현실을 함께 살아가는 선배로서 진심을 다해 후배를 이끌고 있다고 분석했다. 또 다른 칼럼니스트는 이 영상은 K-대중문화가 줄 수 있는 가장 따뜻한 선물이라며 콘텐츠 이상의 울림을 주는 영상이었다고 극찬했다. 실제로 임영웅과 정동원의 관계는 연예계에서도 손꼽히는 진짜 브로맨스로 평가받는다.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이 아닌 무대 아래에서의 진심 어린 대화와 위로. 이것이야말로 지금 대중이 바라는 진짜 콘텐츠, 진짜 관계다. 정동원이 형 때문에 힘이 났다고 말하는 그 순간 그 화면을 보고 있던 수많은 시청자들은 자기 자신에게도 그 한마디를 해주고 싶어졌을 것이다.
나도 괜찮다. 나만의 매력이 있다. 비교하지 말자. 이 영상은 단순히 한 청년의 고민과 한 스타의 조언을 담은 기록이 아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사회 전반에 울리는 하나의 메시지였다. 비교하지 말자. 나 자신을 믿자. 자존감을 회복하자. 지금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비교에 지친 사람들로 가득하다. SNS를 열면 남의 인생이 더 빛나 보이고 경쟁은 일상이 됐다. 그런 시대 속에서 임영웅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말한다. 너는 너 자체로 멋있다. 그리고 이 말은 단지 정동원에게만 필요한 말이 아니다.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모든 이에게도, 영상 앞에 앉아있던 그 수많은 팬들에게도, 그리고 매일 스스로를 누군가와 비교하며 자책하는 현대인 모두에게 향한 말이다. 비교 금지. 이내 글자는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가 다시 품어야 할 삶의 태도이자 철학이다. 이렇게 캠핑이라는 평범한 하루 속에서 임영웅은 가장 특별한 메시지를 남겼다. 그것은 무대 위에서 부르는 노래보다도 더 강력하고 더 진심 어린 인생의 멜로디였다. 정동원이 이제 20살 청년으로 나아가는 길목에서 이 메시지를 가슴에 새긴다면 그는 단지 멋있는 남자가 아니라 진짜 단단한 사람으로 성장할 것이다. 그리고 팬들도 그 여정을 함께 걸으며 다시 한번 자신만의 자존감을 되찾게 될 것이다. 정동원의 마지막 영상, 그 속에서 임영웅은 말하지 않았지만 모든 것을 말하고 있었다. 우리는 더 이상 비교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우리만으로도 충분히 빛나고 있다. 그리고 그 메시지야말로 지금 이 시대가 가장 필요로 하는 진짜 영웅의 이야기다.